어? 문두? 문두 한 판 할까? 문두? 어? 쉔. 아니, 문두 한 판 하자, 문두. 이거 문두로 그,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자야 라칸. 문두 자야 라칸 한번 해보자. 이 문두가 공주문력 삼십에 방마저 삼십. 체력은 안 늘려주는구나. 자, 파워업에서 우리 그 자야 라칸 팬 서비스 그게 있죠. 최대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 가중치 그래도 십오나 되네. 자, 초패스트 육 렙 왔구요. 이왕이면 이 팬 서비스도 뽑고 싶은데. 갱플은 하나 짚고 있으면은 사회에 도움이 되고요. 라칸, 자야. 펜보다 그냥 야스오를 쓰는 게 낫겠는데. 음, 이거, 이거 좋을 것 같아.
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
슛! 오케이! 팬서비스 일단 떴고요. 어, 이- 근데 옛날에는 이거 일 팬서비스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잠만. 내 과거 영상을 봐봐. 아, 일이 너프를 먹고 이가 버프를 먹었네. 자, 이거 지금 일성 애들인데 체급이 질이죠? 방마저 백 넘죠? 이거 지금 단짝에다가 문제가 두 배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받아주니까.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라칸 약해졌다. 어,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좋을 것 같은데? 라칸한테는, 그리고 라칸 이게 방마저가 진짜 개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천사 쪽으로 좀 아이템을 설계를 합시다. 아니, 이거 좋은데? 이거 설계가 좋은데요? 문제가 두 배 단짝이어가지고 둘 다 받는다 가정하면은 공주문력 방마저 삼십에다가 저희 방어력 십이에 공속 십이다 보니까 이 설계가 좋네. 인피보다는 대천사 먼저. 자, 이제 팬서비스 이 팬서비스까지 한번 가볼게요. 예, 옛날보다 이 팬서비스가 더 좋아져가지고 옛날에는 십이에 이백오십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십오에 삼백십오면은 되게 좋다. 공격력 공속 사십오면은 거의 찬특급이거든.
내,
이제 체력 구백이면은 거의 뭐 워모그 일 점 오 워모그니까 거기다 방마저까지 주고 그 이것도 거의 뭐 찬테마나급.
사랑과 빛으로.
내 심장 철로 만들어졌다.
아, 갱플은 견제해. 어, 절대 갱플을 풀어주지 마. 갱플 수감해. 갱플을 수감하라. 어, 야스오는 내가 쓰고 갱플 수감해. 아, 이거 생각보다 더 센데요? 이거 체급이. 그냥 깡스탯으로 밀어버리는데? 전 원래 이거 삼 스테이지까지 지고 좀 아슬아슬하게 완성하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 삼 스테이지에서 요 정도 value로 요 정도 한 거면은 훌륭한데? 어? 갱플은 먹어놔.
쏟아부어라.
어, 갱플 회방나. 자, 팬서비스 슛! 까비. 팬서비스 슛! 까비.
막증강으로 멘토 증강 나오면 좋겠는데? 그 멘토 다 적용되는 거. 오, 좋아요. 이건 좋아. 대천사 하나하고 인피하고 좋은데? 자, 얘한테 쓰고. 자, 제발 라카나 슛! 나이스! 이 팬 서비스 일단 왔습니다. 자야. 일단 쌍자였어.
평안을 위해.
파티에 싸움이 빠지면 쓰나?
얼굴 좀 펴.
이렇게 되면은 지금 팬 서비스로 방마저 육십 늘어, 육십인가? 아니지. 방마저 삼십에 문두로 삼십 더 늘어난 거지. 버텨! 와, 근데 여기는 지금 삼성 찍은 케일이라 아이템 다 썼으면 이겼을라나? 사 단계 한 쌍은 아니고 백댄서? 어, 백댄서로 가자. 워모그까지는, 아, 워모그냐 이거냐 저녁값 주냐. 워모그 쓰자. 워모그 이거 체력 퍼센트로 늘려주는 게 궁합이 좋아가지고.
내 심장,
와, 사스가 갱플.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라칸 삼성. 그렇지. 이러면은 자야가 지금 공격력 공속이 사십오가 오른 거야. 어, 맞죠? 사십오. 어, 이게 근데 이거한테도 들어가나? 이 팬서비스 받은 애들한테만 들어가겠죠? 계산을 해보자. 문두가, 문두가 공 삼십. 여기 플러스 십오니까, 아, 마, 아, 이거 파워업 들어간 애들한테만 들어가긴 하네요. 막 그 정도로 메커니즘이 좋진 않구나. 파워업 들어간 애들만 팬서비스 스탯을 받고요. 자, 얘가 과연 갱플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는 이제 또 다른 얘기거든요. 일단 갱플 한 명은 박혀있고. 와, 얘는 와, 판도라빨로 삼성 찍었어. 내가 이거 견제했는데도. 와, 얘 근데 너무 잘 풀린 갱플인데?
평안을 위해.
이제 이러면 더 먹을 이유가 없긴 해, 갱플을. 자야만 좀 찾읍시다. 어, 이거 전투 시작하면은 어, 방마저가 백이십이에 백십. 탱템, 방어력템 하나도 없는데. 근데 이게 자야 삼성 찍으면 더 늘어나요. 와, 센 거 봐.
평화를 위해.
이거 마지막으로 딱 야스오까지 키워주면 되겠는데요. 어, 야삼도 이게 뒷라인 파괴를 잘해가지고 되게 좋거든. 이거는 갱플 하나 팔고 오십 원 이자 보고. 아, 여기는 육마법 카르마. 여기 상대로도 이길 수 있냐도 중요해. 카르마가 또 세기 때문에. 회복해! 라카나 회복! 그렇지! 그렇지. 이게 대천사 라칸이 진짜 이 힐 효율이 지려가지고 지금 보면은 대천사 세 번밖에 안 받은 건데도 이천백팔십팔 체력 회복량. 야, 체력 회복량이 진짜 지려. 좀 상상 이상이야. 아, 근데 자야가 너무 안 뜨는데. 얘를 어떻게 이기냐네. 얘는 이제 모든 게 완벽하거든요. 전투증강도 하나 챙겨줬고 아이템도 완벽하고. 오케이, 자야 나이스.
난 못 건드려.
오케이. 쌍수 쓰고. 야스오도 삼성 찍고 싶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라칸 방마도 또 늘어났고요. 백이십오에 백이십오. 쌍캐리로 쓸까? 힐해, 그렇지. 갱플 잡고 힐하고, 그렇지. 그렇지야. 갱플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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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일단 갱플 한번 잘 이겼어요. 와, 씨, 뭐야 이거는. 판도라 진짜 이거 저거 진짜 불합리한 증강. 와, 진짜. 자르반 삼성은 에바지에 행님. 근데 오히려 자르반 삼성이라 이길만도 해요. 근데 문제는 저 친구가 평범한 자르반 삼성이 아니라는 거. 총공세 크산테라는 점이 좀 이제 걸리긴 하는데 잘 해보면 어찌 되지 않을까? 야스 한 장 안 뜨냐? 아, 저 지금 일단 이게 선전투라서 되게 세요. 이 백댄서도 되게 좋은 공속 펌핑 증강이거든요. 와, 미쳤다. 라칸 데미지도, 데미지도 세다, 데미지도. 어, 이다나 상징 좋아요. 이다나 상징 들어오면 좋고요. 어, 엎치고 사다나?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아닌가? 아, 이거 잠깐만. 이다나 하나만 아무나 뽑아봐. 어, 야삼 좋아요.
술.
상대가
이다나 하나만.
일단 야삼까지 떴고요. 아, 야쏘 템이나 맞춰줄걸. 사다나 애매하긴 하네. 어, 세다. 아, 근데 진짜 센데? 어. <laughs> 아, 이거 진짜. 아니, 미친놈아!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잖아. 아, 미친놈인가 봐. 아, 이건 아니거든. 이건 아니거든. 자, 일단 자야 공격력 백오십 시작이었죠. 개쩔죠. 네, 이거 무조건 버틸 거야, 라칸. 못 버틸 수가 없어. 주문력으로 힐량도 높아졌는데 방마저도 너무 높아서 이거 방, 방깍 막각 들어간 건데 이러, 이 정도인 거라. 와, 이게 저? 야, 케일 꽤 세다. 잠깐만, 이거 진 거는 좀 큰데요. 어, 왜냐면은 지금 피관리에서, 어, 피관리에서 이 등 해야 하는데. 와, 뭐야, 갱플 순방 못했다. 이게 정의로운 세상이지, 씨. 이거 나 이기냐? 이기지 않을까? 음, 이겼어, 이겼어. 좋아요. 얘도 이겼고. 얘, 얘, 얘는 졌다. 죽어! 카르마, 따잇! 아, 태불마. 나쁘지 않아. 와, 근데 여긴 못 이겨. 여기는 우주가 두 쪽 나도 못 이겨. 으아! 살려주세요. 와, 이거 총공세 풀린 거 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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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이게 클론 만나면 이게 총공세가 안 되네. 니, 니코. 니코, 니코니. 이 등 하냐, 삼 등 하냐, 매칭운이다. 이제는 이길 건데, 제가 얘를. 니코 삼성까지 와가지고. 야스오 템 들어왔고. 어. 일단 이겼고. 와, 야, 잠깐만, 얘 십육 킬. 궁극의 초월이냐? 아니지. 궁초 아니고. 아, 근데 트페 이성 들어와서 모르겠네. 트페 이성에 테슬라 코일이라서 이거 질 수도 있어요. 자, 라칸이 좀 잘 버티면 돼. 어, 이거 니코야, 시간 좀 잘 끌어줘봐. 라칸 부스팅하게. 오케이, 라칸 대천사 육십사였고. 으아, 와, 까비다. 아, 이거 테슬라 코일 파, 코일 빨로 졌네요. 아, 아쉽게. 와, 여기는 바르반 아칼리 크산테 삼성. 와, 개쩐다. 이 문제가 두 배 자야 라칸, 문제가 두 배 팬서비스 자야 라칸 한번 해봤는데 어, 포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얘네가 value가 사 코 삼성 value에다가 구렙 케일에 오 코 이성 두 개여서 이게 value가 높아서 그렇지 이 이 코 reroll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또 유의미한 건 이제 갱플을 따잇했다는 점. 그래서 삼 등이 좀 아깝긴 하지만 꽤나 유의미한 판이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문두 자야 라칸 나쁘지 않네요.